이제 스크린 파크 골프는 정말 이제 골프존이 나타났습니다. 새로운 골프존이 나타났어요. 요게 본체고, 본체는 요렇게 돼 있고, 제가 진짜 치면서 설명드려 볼게요. 센서는 여기에 있어요. 여기에 센서, 이미지 센서 두 개가 돼 있고요. 자, 탄도를 얼만큼 잘 일런지가 센서의 어떤 시스템의 생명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쳐볼게요. 이번에는 한 3도 정도로 쳐보겠습니다. 처음에 3도 정도로 이렇게 요게 4도 나왔어요. 4도. 딱 4도 지금 보시죠? 여기 보이십니까? 4도예요. 4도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한 8, 10도 정도 안 끊고 바로 10도 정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10도 정도 이렇게 이렇게. 와, 15도 나왔어요. 아, 11도 나왔어요. 11도. 이렇게 11도. 제가 치는 대로 말이 나오잖아요. 이 정도로 정확한 거예요. 제가 칠 때 어떻게 치는지 아니까. 정말로 센서가 앞쪽에 있어서 인식이 너무 잘 돼요. 그래서 스크린 파크 창업은 이걸로 하시면 이제 게임 끝납니다. 가격도 11월까지는 전체 행사해 드리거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프로모션은 뭐냐면 800만 원짜리 보급형이 같이 있어요. 그래서 매장용하고 레슨용이랑 따로 분리해서 같이 들어가면 시스템 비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